Hello mate. 안녕하세요. 호주를 소개한 남자 호소남 라이언입니다. 벌써 아침 저녁으로 쌀쌀한 유월, 겨울로 접어들었네요. 회계 쪽에 일을 하면 오월과 유월은 참 바쁜데 특히 고객들의 절세를 돕기 위해서 회계연도의 마지막 달인 유월 달은 특히 더욱더 바쁩니다. 오늘은 그 중에서 한 가지 소식을 여러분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. Instant Asset Write-Off라는 말이 있습니다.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회계사분들이 많이 쓴다는 걸 알고 계실 텐데요. 바로 장비를 구입하면 그 해당 연도에 백 퍼센트 deduction이 가능하다는 말입니다. 이 장비를 deduction 처리하기 위해서는 올해 삼월 십일 일까지만 해도 기준이 한 물품당 지에스티를 포함하여 삼만 삼천 불이었습니다. 즉 삼만 삼천 불 이하이면 당 해당 연도에 백 퍼센트 deduction 처리가 되는 것이었죠. 이게 기업하시는 분들께 참 도움이 됩니다. 장비를 사긴 사야 되는데 몇 년에 걸쳐 감가상각을 하는 것이 아니라 당해에 바로 deduction 처리를 하면 그만큼 순이익이 감소가 하고 거기에 따라서 세금이 줄어드니까요. 그런데 이 기준점이 삼월 십이 일부터는 지에스티를 포함해서 한 물품당 십육만 오천 불로 올랐습니다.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일종의 혜택인데요. 이게 상당하죠. 특히 유월이면 진행되는 자동차 할인 행사까지 더해서 차를 많이 업그레이드 하시건, 하시던데 또한 가게에 오래된 장비들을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. 그럼 어떤 기준을 만족시켜야 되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Aggregated Turnover가 five hundred million 이하여야 됩니다. 즉 사업을 하다 보면 여러 회사를 설립하여서 서로 얽히고 얽히게 되는데 이 모든 연관된 회사의 turnover가 five hundred million 이하여야 합니다. 그리고 구매 날짜가 명확히 삼월 십이 일부터 그 이후여야 합니다. 그리고 현재 국세청에서는 칠월 일 일부터 지에스티를 포함해서 십육만 오천 불에서 천백 불로 내려간다고 하는데 이건 조금 더 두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. 오늘은 Instant Asset Write-Off와 그에 변화된 Threshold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코로나 바이러스로 힘들지만 여유 자금 있으시다면 이 기회에 장비를 업그레이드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찾아뵐게요. 바이바이.